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좋아하는 비엔나 소세지를 맛있게 볶아보겠습니다. 비엔나 소세지를 줄줄이 세워놓고 너무 귀여운 모습에 만만하게 보일 수 있으니 칼집을 내주면서 위험을 갖춰보지만 더 예뻐질 겁니다. 칼집 낸 비엔나에 뜨거운 물을 부어 불순물을 없애주도록 삼 분 정도 담가줍니다. 기다리는 동안 양파 한 개를 큼직하게 깍둑 썰기하고 빨간 파프리카도 반 갈라서 씨를 빼내고 큼직하게 양파와 크기를 맞춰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는 반 갈라서 씨를 빼내고 네모 썰기 해줍니다. 양념장은 간장 네 큰술, 굴소스 일 큰술, 올리고당 이 큰술, 케찹 이 큰술, 스스로 반장이 된 두반장 일 큰술과 마늘 일 큰술, 맛술 이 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이후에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를 넣고 볶다가 양파 가장자리가 살짝 투명해지면 파프리카와 청양고추를 넣고 볶다가 칼집을 낸 비엔나 소세지를 넣고 잘 볶아줍니다. 볶다 보면 소세지가 칼집이 벌어지면 잘 볶인 것이니 만들어 놓은 양념을 넣고 잘 섞어주면서 양념이 배이도록 합니다. 잘 볶아진 소세지에 후추 톡톡톡 뿌리고 고소하라고 참기름도 뿌려주고 통깨도 팍팍팍 뿌려주면 음 맛있다 소리를 연발하며 먹는 비엔나 소세지 볶음 완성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